확인.
홍션 줬어요.
바나나 조심.
저 1비 줬어요.
오늘 졌어.
떴다.
1등, 1등 쨘다. 이거 잡아야 돼.
확인.
편 없냐, 우리?
번개 있어, 번개 있어.
아, 상대,
아, 장기야.
아, 저기 찾아왔어.
나 천 있어.
천!
그리고, 나 천사 있다.
나도 천 있어.
발이 아프게 깔았어.
어, 나 RQ 걸렸다.
아, 홍련, 씨. 뒤질라고.
1미 하나 샀어.
아, 올라와줘야 돼, 이거.
1마 맞았다.
1등 맞았어요?
어.
기다려봐.
야, 1등 오렌지점이야. 3렙이 이제.
악마 줬어, 그냥.
아, 이게,
1등 바리. 바리 안 맞았다. 나 번개 하나 들고 있어.
2등 파리. 떴어.
2등 파리. 번개 있어요.
또 쓸게.
바리 하나 더 칠게.
응.
와.
나 번개 있다. 우리 번개 다 쓸래?
나도 번개 있어.
아, 잠겼다.
계속 쳐봐야 돼요.
상천.
상천이다. 아. 상대 장군 왜 이렇게 많아?
아,
근데 이건 우리가 어쩔 수 없었다.
이거 우리가 순위를 못 먹어가지고.
우리가, 아, 순위도 못 먹었지. 상대 장군이 좀 많다. 상대 템 왜 저럼? 아, 씨발, 안 바뀌었네. 아, 공지, 씨.
화이팅.
네.
당연히 쉴드, 잠깐만. 쉴드 하나 까봐.
깠어요. 할게요. 깡파 줬어요.
악마 줬어.
상천.
응. 다 잡았어. 근데
나 물 마셨다.
1미.
괜찮아, 얘 안 간다.
내가 갈게, 그럼.
나 물 한 번 쓸게.
상천.
상천, 상천이야.
한 명 묶었어.
우주 줬어요.
한 명 묶었다.
우주 안 맞아요.
2등 얼파 줬어.
천 있어요. 천 불러요.
야, 멀어. 1등 잡아야 돼.
응.
천 있어요.
상천이야, 상천. 아이씨.
다리 깔았는데? 안 맞나, 저거? 상천이다.
상천이다.
못 잡는다, 저거. 들어.
까비.
이렇게 아쉬운 상황만 발생하게 되는 거지? 그건 뭐 어쩔 수 없긴 한데. 그래도 해보자. 우리 할 수 있어. 이길 수 있어. 더 오히려 더 꼬여. 할 수 있어. 아, 템 못 먹었다. 계속 못 먹는다.
나도.
1등 미살 줬어. 보라, 상천이야.
지름길 물들지. 아, 왜?
나 올라갔다.
싸우대.
천사 하나 있다?
천.
나 뺄게.
나이스.
어, 뭐야.
잠 있어요.
타이밍 개좋았네.
잠콜에.
확인.
아, 떴다, 씨발.
이거 앞에 붙어가주자.
붙어.
상천이야.
까비.
장가봐. 아, 잠깐만. 미안해.
아, 나 떨어졌다.
완전,
아, 끝까지 하자.
천사 불러.
천! 아, 늦었어요.
까비.
상대 얼었어.
상대 둘 떨궜다. 잠금 있다.
상현아.
창호 형, 잠파예요, 이거.
어?
장가봐.
한번 있어요.
파, 프리. 잠갔어.
공까지 줬어요.
어, 잠갔어.
아, 잡았어. 와, 씨발, 너무.
천 있어요.
형, 발이 깔아줘요. 잠깐 풀리면. 와, 물 계속 맞는다.
어,
아니야, 끝까지 해봐.
천 있어요.
2등 파리.
나 붙는데 이거 해줘야 돼. 이거 앞에서 나 아이템이 없어.
나 꼴등밖에 못 사. 아, 야, 존나 빡세.
아, 나도 템이 없다.
아, 우리 템 활용 너무 못했다, 이번에. 아, 우리 이번 너무 못했다, 템 활용.
악마 두 개 다 가지고 있었는데.
아니, 박성우, 씨, 나한테 잘 좀 해보라는데? 아, 나 정말.
아, 우리 템. 상대 물 잘
아우, 더워.
꽂히지만 말자.
천 있어.
나 차 돌아갔어.
게임이 줬어요. 쉴드.
아이고. 까비.
상천, 상천, 상천.
응.
상천이었어.
물.
아, 씨발. 아니야, 아니야.
나 번개 하나 있다.
따라가. 나 잠금 있는데? 형, 나 잠갔어.
지금 쬐다.
번 써봐. 써봐! 번 쓰라고!
아,
아,
늦었다. 잘 안 들렸어. 미안. 애매한 타이밍에 풀리네.
걔 누구예요?
발이.
나.
잠금 있어.
나 뻑이야.
형, 뻑, 왜 깠어요?
제가 잠할게요. 지금 잠금할게요. 했어.
걸었어.
어.
응.
다 맞았다.
나 좀 이따 발이 아픈 발이 깔게.
아,
같이 못 올라왔다.
천 하나 있어. 콜해.
나이스. 별로 봐. 근데 1등 너무 먼데?
안에 있어요.
1등 우주. 우주 그냥 맞겠다.
발이 줬어. 발이 맞았다.
안에 있어요.
이렇게. 아,
까비. 아, 잠금 하나 그냥 날린 게 너무 크다. 미안해.
괜찮아요. 아, 아까 그거 잠번 들어가서 어떻게 될지 몰랐겠다. 까비.
다들 그때 동시에 거의 브리핑 좀 많이 해가지고 묻혔었어.
밀게.
이.
아, 못 밀었다.
아, 3마였다.
아니야, 잘 밀렸어.
악마, 악환해라.
나 그냥 맞을게.
응.
상대팀 돌렸어.
아, 나 잠금 있다.
아, 삽 너무 많이 맞았어.
나 악마 하나 들고 가고 있다.
예, 들고 와요. 한 명 깔았어, 한 명 깔았어, 밀어서.
도파리.
괜찮아, 떴어.
여기 스카이클 통계하냐, 여기?
나이스.
스캔할게. 정물 떨어진다.
뒤에 두 명 잡았어.
상천.
저, 천사 있어요.
천사 있다고?
네.
천.
앞에 뻑.
1등 미사일 줬어. 아, 나
아,
아이고.
사이 팠는데.
화면 깔렸다.
조심.
나 최대한 다 부스터 쓰고 따라갈게. 아, 씨발.
아, 완전.
타이밍 뭐야?
타이밍, 레알.
우주. 맞아요.
번개 있어? 잠금 생기면 콜해줘.
계속 걸린다. 2등 파리 줬어. 얼었, 2등 얼었어. 1000. 아, 씨발. 내 거구나, 1000. 와, 잠번이다. 아우, 상대팀에 토르가 있었어.
아, 콤보 너무 잘 넣었다.
음. 아이, 개같은 잠번. 그럴 수 있지, 뭐.
까비. 아, 이번 거 나쁘지 않았는데.
나쁘진 않았어요. 근데 이거 솔직히 저희 이름 약하잖아요.
음.
솔직히 아이템 다 약하긴 한데. 그거는 뭐. 없어. 그거 잘 이용해.
두 개 없지 않냐? 크캔이랑 그거니까.
아, 맞네.
아, 일단 하고.
펜,
상천, 상천, 상천.
아이고.
아, 이 새끼 똑같다.
아니야, 기다려봐. 악마 줬어.
저 미사일 왔어요.
아니, 악마 줬어. 괜찮아.
아유.
방금 있어요.
아, 아콘. 타이밍. 너무 애매하게 걸렸다.
하나, 뭐, 퍽 간다. 아, 응.
번개 하나?
한번 해봐.
불조심. 천 있어요. 일미 주고.
상천인 것 같아.
아,
1등 의지 줬어.
잠금 하나 있다. 장골길.
번개 줬어.
맞고.
맞았어?
예. 아,
야, 바나나 누가 깔았어? 살아있다고 얘기 좀 해줘.
아, 잠겼다.
잠번 줬어.
나도 번개 하나 더 있어.
1미까지 줬어. 아, 1등 너무 멀다.
아, 그지 같은 거.
얼파 공격 맞았어. 얼파 아.
까비.
아, 모르겠다. 끝까지만 하자, 끝까지만. 할 수 있어.
6시 반, 6시 반까지 다.
화이팅.
기다려. 내가 뻑 깔아볼게, 그냥.
한 명 뜰게.
다 같이. 나 런 해볼게, 그냥 이대로.
자퇴할게, 그냥.
나한테 얼마나 왔어?
아, 사이렌 다 맞았어.
한 대 스탑한다. 아유. 아, 하나 계속, 계속, 야, 하나 더 뻑이야.
둘 다 맞았다, 발이.
아, 앞에 근데 다 있어. 올라와줘, 이거.
응, 올라가고 있어.
하나 없냐? 아, 씨.
아이, 진짜.
아, 동물 있어. 기다려봐.
템 나한테 다 빠졌어.
상천이야.
빵천. 아, 근데, 아, 다 있어. 올라와줘.
아, 나 돈다. 상천.
천 있어요, 천 있어요. 저 천 있어요.
천! 나이스.
물 한번 깔게. 물 조심.
다리 깔게. 핸들 날라간다.
아, 씨. 이미 줬어요.
아, 이거 앞에 붙어있는데?
떴다. 미사일.
끝까지 해봐.
공기 하나 있다. 지금 그냥 쓸게.
써요, 써요.
예, 써봐요.
안 맞았어.
한 대 떴어, 한 명.
아니, 다
상대 2등 떴어.
뛰어왔어.
와, 와.
아이고.
아니야, 아니야, 가봐, 가봐, 가봐. 안 되냐?
아, 씨발, 진짜.
까비.
화이팅. 두 번째 거 먹을게.
템 뺏어 먹었어.
한 명 바뀌었다.
해봐.
웨이브가 바뀌었다. 존나 크다. 상대 물 조심하고.
음, 음.
지름길 물 한 번만 쳐볼게. 아, 잠겼다, 잠겼다.
아, 잠깐만. 나 몰라. 최대한 빠르게 올라감.
괜찮아, 이대로 가보자.
확인. 나 올라갈게.
형이 물 계속 들고 있어봐. 아, 아니야.
아, 자, 물을 버렸.
아, 괜찮아.
상천.
나 물 한번 칠게.
자, 다 걸렸어, 어차피. 물 조심.
아,
물 한 번 쳤어. 걸렸어, 물.
나이스.
확인. 우주까지 먹였다.
아, 똑같다.
나 걸렸다.
아, 씨.
앞에 바리 하나 깔았어.
아, 뭔 렉이야, 이게. 상천이야.
상천.
아이고.
상천, 또, 상천이야, 또 상천.
물 조심.
사이즈 타봐. 한 명 떨어졌고.
방금 있어요.
아, 호밍 왔어.
상대 우주선 먹여놨어. 우주선 둘. 상대 떨어졌다.
나이스.
번개.
방금 있어요.
아, 그 씨발.
오! 아, 사이클 갈라 그랬는데, 까비.
마무리할게요.
아,
까비.
아, 뭐 잘했다.
음.
까비, 까비.
아, 아깝다.
까비. 진짜.
아, 다행이다. 그래도. 가화돼가지고.
어, 그러네.
아, 다들 고생했어요.
음.
네,
음.